젊음을 다오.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그 사랑도 우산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 청춘을 돌려다오, 젊음을 다오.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
이야. 좋아요. 노래 잘하죠? 그러니까 가수죠. 아까 내가 앞에 앉았을 때 울음을 우리 예서양이 우는 걸 봤는데 오늘 제가 알기로는 팬미팅이 평생 처음이죠?
네, 맞습니다.
오늘 팬미팅 처음하고 끝나는 거예요. 원래 두 번 안 해요. 오늘 오신 분들에게 정말 감사하다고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안녕하세요. 처음으로 180도 확 바뀌는 반전소녀 김예서입니다. 네, 이렇게 첫 팬미팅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 시간까지
처음부터 일하면 안 됩니다.
감사합니다.
처음부터 일하면 안 됩니다.
네, 오늘 이 시간까지 함께 해주시고 늘 변함없는 사랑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빛나는 분들 사랑합니다!
우리 빈예서 양이 목소리도 좋지만은 내한테 뭐라고 불러? 한번 불러봐. 시작.
큰아빠야.
오빠 해랬잖아. 뭐라고 불러?
오빠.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하는 거야. 저는 예서양을 볼 때마다 진짜 예서양을 언제 제가 최고로 좋아했냐면 요 앞에 4월 초파일 날 다솔사에서 행사를 하는데 비가 엄청나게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예서양을 이제 초변에 노래를 하는데 와서 하는 말이, 큰아빠 내 감기가 들었는데 자기 아버지가 형 예서 감기 들었는데 노래 두 곡만 하고 간대. 가라. 예서가 딱 나오지만은 무슨 소리야, 자기 아빠 보고 무슨 소리 하냐고. 가수는 비가 오나 목이 아파 노래해야 된다. 그 비 오는데 밖에서 이럴 때 이제 박수 치시는 분은 센스가 있고, 박수 치면서 함성을 지르는 사람은 더 센스가 있고, 그 자리에서 비를 맞으면서 이 친구가 5곡을 하고 갔어요. 그래서 내가 이 친구는 앞으로 투자할 가치가 있다. 그때 당시에 제가 5만 원을 투자했습니다. 지금 이 돈 받아갑니다. 조금 전에 5만 원 주신 분, 5만 원 주신 분, 되도록이면 다 한번 숲으로 갖다 주시기 바랍니다. 기다리고 있을게. 자, 우리 예서양이 이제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제도 아침마당을 촬영을 하고 바로 내려와서 집에 가서 쉬어라 했는데 노래를 4시간을 연습을 했습니다. 저는 이 친구를 보고 뭐라 하냐면 애기 귀신이다. 오늘 또 할 수 있는 것은 노래. 나는 재미있는 노래. 오늘 다음 노래는 비 내리는 콧노래.
비 내리는 콧노래.
갑니다. 박수! 여러분 박수 치면서.
어머님의 손을 놓고 돌아설 때에 후원새도 울었다오 나도 울었소. 바람잎 휘날리는 산마루 터들 넘어오던 그날 밤이 그리웠구나.
정말 우리 빈예서 양이 대한민국 최고의 트로트 가수로 갈 수 있게끔 함성 한번 질러주세요.
드라이 피고 지고 몇 해이던가. 장명등이 깜빡이는 주방집에서 손바닥에 쓰리나 손 적어가면서 오늘 밤도 불러본다 망향의 노래. 감사합니다. 진달래 꽃물에 피는 남쪽 나라의 구나 언덕 위에 조라산파 그립습니다.
자주 구름이 울고 눈물 흘리며 이별가를 불러주던 못 잊을 사람아.
다 같이 소리 질러!
밝은 저녁이면 노래하던 새도 저리 백경구성이 서럽습니다. 다 같이 불러주세요. 매일 같이 하염없이 바라보니 즐거운 시절.
이야.